그냥 저는 그거예요. 초등학교가 앞에 있으니까 엄마들이 그냥 믿고 어 엄마 어디 있으니까 그냥 가서 거기 가서 먹고 가 막 이런 식으로요. 그냥 믿고 이렇게 애들을 들여놔줘서 먹고 갈 수 있는 그렇게 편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김밥에 그래도 쌀이 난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압력솥도 사용하는 거고 쌀도 안 바꾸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. 근데 쌀이 좋아요. 그래서 계속 쓰고 있고요. 그러니까 언니가 김밥 어쩌다 밥 열면 아 구수한 냄새 난다 이럴 때가 있어요. 그게 그대로 김밥 맛에 가는 거 아닐까요? 저희는 쌀 딴 거 써본 거 별로 없어요. 꼭 식봄 거 계속 수량 들어온 거 보시면 알 거예요. 써보니까 괜찮았고요. 가격도 괜찮았고 하니까 굳이 바꿀 이유는 없었고요. 뭐 문제가 있었으면 바꿨을 건데 저렴하면서 쌀도 괜찮으니까 계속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거는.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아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초등학생들 먹이, 먹이고 여긴 단지 아파트 분들이니까 거의 오는 분이 또 오시고 또 오시고 하니까 믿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재료를 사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. 근데 그 부분을 식봄이 많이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믿고 제가 물건을 그냥 들여놓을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있죠. 얘기도 했고요. 예, 그래서 제가 너무 써보니까 편하고 알아서 물건 다 잘 갖다 넣어주고 물건에 크게 문제 없고 그러니까 한번 써봐라. 쓰면 후회는 안 한다 라고 말할 것 같아요. 힘든 부분을 많이 케어해 주는 거죠. 아니면 제가 다 해야 되는 부분. 말 그대로 저랑 같이 계속 가야 되는 동행 같이 쭉 나가야 되는 파트너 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노력한 만큼 돈 번다는 거. 그게 어차피 제가 이거를 했을 때는 돈을 벌자고 시작한 거잖아요. 근데 제가 노력한 만큼 보상이 온다는 게 그게 최고로 좋고.